음, 현지. 그러면 제가 뭘로 할게요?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경쟁 아니에요. 너무, 너무 부담 갖지 마요.
아니 즐김 즐김.
음,
안 때려요 아무도.
여기서 못한다고 뭐라는 사람 아무도 없어.
네, 안 때려요 아무도 안 때려요.
말고 말고 뭐라는 사람 없으니까 괜찮아.
음. 따끄, 따끄,
근데 복귀를 하다니 풀고 싶네.
맞아요. 오버워치가 이렇게 망해갈 때 오시다니.
그러니까. <laughs>
어허.
아니 원래 안 하고 있다가 우지가 불러가지고 지금 나온 거예요.
아하.
음,
아하.
어, 나쁜 친구 두셨는데?
다른 친구군요. 아니 다른 친구죠.
아니 이런
친구
화이팅, 화이팅.
게임을 같이 하자고 하는 친구가
친구라.
<laughs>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앞에 맥크리.
좋은 친구네. 오버워치도 같.
좋다고요? 어 세상.
윈디, 윈디.
대필 달피.
신낙사.
디바 디바 디바.
아 위. 가겠지?
내가 널 데리고 다니는 데는
위도우 쫓아냈어요.
나이스 뭐야?
다 이유가 있.
나이스, 나이스.
근데 루시오 왜 킬을 안
뺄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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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요.
아.
좋아요, 좋아요.
내가 넣었어.
네, 나이스.
어, 러시 아파, 러시 아파.
하나 나왔네? 하나의 저거다. 위도우 나왔어요. 맥크리 빼고.
음, 위에 파라.
하키 시그마 시그마 키 시그마 키.
오케이, 오케이.
어이구.
위에 파라.
몇 자리야?
어, 나이스. 방벽 채울게요.
내 상대 시가 방금
하나 시그마 키 시그마.
조심. 어, 살짝 뺄게요, 살짝 뺄게요. 나이스, 나이스. 위에 파라. 방벽 채울게요.
응. 아 감사합니다. 디바 디바 디바.
나이스.
낙사.
아이고
아우, 우와, 뭐야.
와, 세 명이네? 뭐야?
우와, 뭐야.
뭐야?
나이스.
아, 이거
까비.
팀이 갈래요?
완전 이거 완전 날라 아, 날라오는
대답합니다.
이거 그거 아니? 복귀를 해놓고 좀 기만하는 거. 이거 완전 쓰레기잖아.
그,
아이고. 아 그만돼 막
아니, 복귀라든,
와, 이거 뭐 복귀 유저 맞아요, 이거?
하는
이거.
어허, 이게 복귀, 어허.
개뽀록인데 이거.
복귀가 그만하셨나요?
웃긴 척이네, 척, 척. 딱 느꼈어요.
방금 아까 방금 아마 햄스터가 띄워줘서 그랬을 거예요.
응?
햄스터가 파일 드라이버로 띄워줘서
에이,
아 헬스
어, 이거.
날라갔을 거예요.
말하니까 죽잖아. 어떡할 거예요?
뒤로 온다, 뒤로 온다.
희망, 희망, 희망.
죄송, 죄송, 내절, 내절, 미안.
음.
개 무서워, 개 무서워.
오케이, 위도우 짤, 위도우 짤.
너 짤.
<laughs> 공 팔아, 공 팔아.
파랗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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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랗게.
나이스 해킹.
나이스. 박았어요, 박았어요.
아니 파라 죽으면 나만 죽여.
붙였어요. 바로, 바로 없어요.
나이스.
가자, 가자.
나이스. 아, 홍 좋아요. 나이스.
아, 지금 너무 잘해.
음, 잘했다, 잘했다.
하나.
루시님 혹시 킬금 아니에요?
막턴? 막턴, 막턴.
<laughs> 네, 맞아요.
<laughs>
너무 잘 주워 먹어가지고.
음. 어, 파라, 파라.
치기.
파랗게
파라컷, 파라컷.
피엠피.
가자.
네.
아, 너무 잘해. 양각인데?
점수 일 대 영.
이걸 함께일 때
그런데 여기서 바스티온을 들어버린 남의.
음.
사, 삼, 이, 일.
화이팅, 화이팅.
볼륨 제대로.
한번 해볼게요. 반대로 좀 파라.
파라.
내려갈게요. 정면 볼게요. 나이스. 잘 잡았어요. 응? 이렇게 가서.
라인 빼야 돼, 라인 빼야 돼.
라인, 우리 라인.
힐 밴, 힐 밴. 붙어볼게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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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게요.
그 바스 바스
박았어, 박았어요.
갔어요, 이 층 갔어요.
압박 갈게요.
바스 바스 바스
나이스. 우리 맥크 약해요.
그,
아, 왜 죽어?
아파요. 라인도 아파요. 라인도 아파요. 아이고.
어, 우리 자리야도 아프다. 살릴 수 있어.
빨리 갈게요. 오, 조심, 조심.
할 수 있나?
겐지 나 방벽 없어, 방벽 없어. 빼야 돼, 빼야 돼.
라인 왔어요. <laughs> 아, 불차가.
아 브리그
같이 가요.
통할게요.
살립시다. 나이스 벤.
막았어요.
어, 겐지님 너무 잘해.
나이스.
아, 그렇게 잘 썼는데. 아까 나 왜 못 죽였어?
프리비에.
어 뭐야 말이 끊겼길래요.
<laughs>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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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른쪽 겐지.
음.
제 스킬 없어요. 겐지 스킬 없어.
확인, 확인. 나이스.
나이스. 우리 겐지가 서열 정리했네.
음. 완전 좋아요.
이제 돼지분들 올 것 같으니까 살짝 조심해서 갑시다.
음, 살짝 뺄게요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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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거점, 거점.
그
솜브라 왔어요.
거점, 거점, 거점. 음.
한번 뺐어요.
이렇게 앞에 볼게요. 앞에 볼게요.
우리 맥크 죽었다. 빼면서 해요. 우리 맥크 없어. 일 대일이야.
못 빼서. 라인 충돌?
아, 방 잘못했다. 네, 우리 거점 먹자.
아이고.
거점 제가 밟을게요. 튕겼으니까 괜찮아.
라인 약해요. 아이고.
나이스 선택.
잘 맞다, 잘 맞다. 라인 일 배. <clears throat>
자리야 컷.
나이스.
음. 잘했다, 잘했다. 아이고. <laughs> 고마워요. 나이스.
나이스.
빼면서, 빼면서.
괜찮아, 괜찮아. 라인 반피, 라인 반피.
라인 컷.
거점, 거점 밟히고
트랙 뛰었어, 트랙 뛰었어.
또 거점.
뒤로 빼면서 합시다. 지금 뒤에 거점 밟히고 있어서 제가.
아이고. 고.
야. 겐지 개피예요.
비빌 수 거점, 네, 거점으로 거점.
힐 밴 개피야. 하자.
거점, 거점.
아이고, 이걸 먹혔다.
아, 할만해, 할만해요.
괜찮을까? 이속 드릴게요.
가자, 가자, 가자. 그렇지.
자리야 완피. 자리야 개피.
오.
나이스. 아까 써놨네.
인정 없어, 인정 없어.
라인도 왔어요.
먹고 끝내자.
나이스.
음.
어, 너무 잘한다.
칠.
나이스, 나이스.
음.
나이스.
잘했다, 잘했다.
아, 일 데스다. 영 데스 있는 사람.
저 삼 데스요.
저 영데스요.
와, 영 데스 부럽다.
오.
최고의 플레이.
아, 영.
와우. 루시우.
이거는 운이었어. 이거 뽀독이었어, 이거는.
아.
<laughs>
아, 너는 복귀 척이야 저거.
<laughs> 저 때문에 이게 됐.
저게 딱 각을 주고 딱.
근데
뽕, 와.
할 줄 알고
나 저게 될 줄 몰랐는데. <laughs>
아우. 빨리 루시우 박아, 루시우 박아.